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현재 던파에는 흔히 도핑이라고 불리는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고농축 비약 같은 스탯 증가 아이템들도 있지만 현재 던파에서 가장 많이 소모되는 도핑 아이템은 투신의 함성 포션과 속성 강화 물약일 겁니다. 오늘은 투신의 함성 포션과 속성 강화 물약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분량상 투신의 함성 포션은 투함포로, 속성 강화 포션은 속강 물약으로 줄여서 말하겠습니다. 먼저 투함포의 효과는 사용 시 육십 초 동안 데미지가 십이 퍼센트 증가하는 아이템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많은 유저들이 애용하는 소모품입니다. 특히 어려운 난이도의 던전이나 레이드 같은 경우는 거의 필수로 사용되며 랭킹 사이트인 던담에서도 투함포를 먹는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추가로 아라드 패스를 구매하면 얻을 수 있는 무제한 투함포도 있습니다. 속강 물약은 사용 시 육백 초 동안 모든 속성 강화가 십 증가하는 아이템으로 경매장에서 구매 가능한 투신의 함성 포션과는 다르게 던파온 포인트 상점이나 이벤트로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속강 물약은 해방된 흉몽 챌린지나 라벨 레이드 하드 난이도나 쩔 같은 매우 어려운 난이도에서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투함포와 속강 물약은 본인을 제외하면 다른 파티원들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알 수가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현재는 퀵슬롯 자동 사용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등록만 해놓으면 따로 단축키를 누를 필요 없이 쿨타임이 끝나는 대로 바로 먹여주는데도 먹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속성 강화 물약은 던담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솔플에서는 먹든 안 먹든 자유이지만 파티를 편성할 때는 던담에 나와있는 딜표를 기준으로 컷을 잡기 때문에 딱컷으로 들어간다면 투함포를 꼭 먹어야 합니다. 나는 투함포를 죽어도 먹기 싫으시다면 파티 컷 기준보다 십이 퍼센트 강한 딜러로 오고 안 먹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딱컷으로 와서 투함포를 안 먹어도 따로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유저들끼리 싸우는 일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투함포와 속강 물약에 관련해서 나오는 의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파티 버프 아이콘에 투함포 및 속강 물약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이러한 시스템을 추가하면 누가 도핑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조금이라도 도핑 소모품 아이콘이 안 보이면 인게임에서 싸움이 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게임 패치가 아닌 던담 적용식에서 도핑 적용과 미적용으로 분리하는 방법으로 현재 칠흑의 정화 세트의 타락 정화나 아처 레거시 무기의 쿨감 스증처럼 딜표에서 투함포 온오프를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이러한 시스템을 추가하면 파티 구인을 할 때 편한 장점이 있지만 요구컷이 올라갈 수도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투함포 및 속강 물약 삭제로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방법입니다. 속강 물약은 수급이 제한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투함포는 골드 회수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백오 레벨 시즌에 정자극을 삭제한 것처럼 투함포를 삭제하면 새로운 골드 회수 수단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현재 던파에서 가장 중요한 도핑 아이템인 투함포와 속강 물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많은 토론 부탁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